사월 이일 화요일 총선까지 팔 일 남은 날 오 분 브리핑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후 세 번째 담화를 냈습니다. 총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지요. 무려 오십일 분 동안 읽은 담화문이었습니다. 기자 질문도 안 받았습니다. 분명히 윤석열 대통령은 국정 기조를 바꿀 생각이 없다라는 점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교착 상태에 빠진 의정 갈등을 해소할 의지는 전혀 없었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 문제는 말할 것도 없고 국정 전반에 걸쳐 성찰과 변화의 메시지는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대책 없이 치솟는 물가를 비롯한 민생고, 이종섭 호주대사 문제도 외면했습니다. 의료계는 예상했던 바라며 저항 기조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총괄선거대책위원장이 용산과 전면전에 들어간 듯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의대 증원에 대한 입장 변화를 보이지 않자 증원 숫자에 매몰돼선 안 된다라고 했지요. 나아가 우리 정부가 유권자 여러분의 눈높이에 부족한 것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 책임이 나한테 있지는 않지 않느냐라고도 했습니다. 자신과 용산을 엮지 말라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지요. 심지어 정치 관심 없으면 더 후진 놈들이 지배할 것이라며 막말 기조를 유지했습니다. 성남 가서는 수원을 사랑한다라는 말실수를 하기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높은 정권 심판론에 빨간 옷을 입던 국민의힘 후보들이 흰 옷을 입고 반대로 흰 옷을 입던 민주당 후보들은 파란 옷을 입고 있습니다. 투표일을 앞두고 위기감을 느낀 여당 후보자들을 중심으로 최대한 여당 당색을 빼고 인물론으로 승부하기 위한 자구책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한편 대한의사협회 상근 부회장 출신인 서울 강남을 더불어민주당 강청희 후보도 유세 초반엔 흰색 점퍼를 애용했는데 최근엔 파란 점퍼를 입고 있다고 하네요. 최근 민주당 내부 조사에서 강남권에서도 오차 범위 안에 접전지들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민 절반가량은 사일공 총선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에서 민주당 후보에게 투표하겠다고 응답했습니다. 참패 위기감에 국민의힘 지지층이 결집했음에도 민주당이 승기를 다지는 모양새입니다. 민주당 지지율 사십구 점 일 퍼센트, 국민의힘은 삼십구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비례대표 정당 지지도에서도 국민의힘 위성정당인 국민의 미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 중반까지 상승했지만 민주당의 비례정당인 더불어민주연합과 조국혁신당의 지지율 합보다 여전히 많이 낮았습니다. 한편 선거 때마다 반복되는 투개표 조작 주장, 법원에서 백이십육 번 검증했는데 모두 인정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른바 케이비에스 정상화 방안을 담은 내부 문건이 공개돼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문건을 최초 보도한 엠비씨 스트레이트는 케이비에스 이사회가 박민 사장을 제청한 지난해 시월 십삼일 이전에 작성된 것으로 추정된다고 했는데요. 민주노총 언론노조 케이비에스 본부 중심의 노영방송 체제의 단절과 케이비에스 이티비 민영화 등 세부 내용을 적었습니다. 임원 간부 인사를 통한 조직 장악을 거론하며 구체적인 방안으로 우파 중심의 인사기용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언론노조는 문건대로 이행되고 있다며 강력한 대응을 공언했습니다. 신문별 주요 뉴스입니다. 계속되는 고금리 고물가에 장기 체납자가 팔 년 만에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가는 당분간 삼 퍼센트대를 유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물가에 큰 영향을 미치는 국제유가 환율마저 들썩여서입니다. 배달 플랫폼 시장 일 위 배달의 민족이 사월부터 배달비 무료 쿠폰을 뿌립니다. 삼 위 쿠팡이츠가 일주일 전에 했던 무료 정책을 그대로 베낀 것인데요. 배달 플랫폼 회사들이 너나 없이 배달비 인하에 사활을 건 까닭은 유례없는 고물가 시대에 소비자들이 적은 액수의 차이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믿고 싶은 정보만 찾고 받아들이며 기존 신념을 강화하는 확증 편향이 심화되고 있는데요. 부산일보는 동아대 메타미디어 연구소와 함께 가짜 뉴스를 보여주고 누가 더 판별을 못하는지 따져봤는데 보수든 진보든 정치 고관여층의 정답률은 오십사 점 칠 퍼센트, 저관여층의 정답률은 오십구 점 일 퍼센트보다 낮았습니다. 네, 저관여층이 보다 가짜뉴스를 잘 잡아낸다 이런 얘기지요. 선거 여론조사를 규제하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가 한국경제신문이 의뢰해서 피엠아이가 시행해온 총선 여론조사 결과 발표를 사실상 중단시켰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상 피엠아이가 제출할 수 없는 개인정보를 요구했을 때 응하지 못하니까 여론조사 심의위원회가 조사를 중단시킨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경제신문은 피엠아이 조사 결과에 불만을 품은 야권 지지자들의 항의 탓이라고 몰고 있네요. 요건이 안 된 탓은 아니고요. 딸이 조력 사망을 하겠다는데 법원이 막아달라. 가톨릭 의료기관에까지 조력 사망을 제공하라고 하는 것은 종교 자유 침해다. 의료 전문가의 동의하에 환자가 약물을 투약하는 방법으로 죽음을 맞는 조력 사망, 이른바 존엄사를 둘러싸고 세계 각국에서 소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살도 어려운 상태의 난치병 환자는 원치 않는 삶을 강요당하고 있다. 이는 자기 결정권을 규정한 헌법에 위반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해외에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네, 오 분 브리핑이었습니다.